와.
서울 근교 당일치기 여행지 찾고 있어요?
Oops. 여긴 어디야? 오, 허브아일랜드. 아, 허브아일랜드. 뭔가 숨겨진 계곡 이런 데인데, 아, 여기 비둘기 난 거구나.
그 선생님 여기 피부과에 가보면.
오늘도 이러고 있다. 여기 어디지? 비둘기 난교? 멋있네, 여기도. 가까운 데. 말까? 나갈까? 뭐야? 샤워하러 들어가야지. 뿅. 상관은 뭐 아무튼 비주얼. <laughs> 오늘은 유튜브에서 본 담터 계곡이다. 담터 계곡은 철원이니까 그래도 가깝겠지? 근데 1시간 걸린대요. 아무튼 고고싱. 41.5km? 1시간 2분? 오, 많이 같은 길인데도 우리 동네인데 지금 또 출발을 하는데 뭔가 되게 틀리다. <laughs> 이 햇빛의 광도에 따라서 굉장히 이 느낌이 틀린데 오늘 엄청 화창한 날씨네요.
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오늘 많이 덥다고 경고 메시지 많이 왔는데.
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카메라상으로 보는 그 화면을 자꾸 보게 돼요. 와, 이 집 되게 예쁘다. 남의 집 이거 막 찍으면 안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
돼. 그 목표를 가지고 입수하고 오겠습니다. 꼭 그 미션을 <laughs> 제가 그렇지 않아도 계곡 입수를 하고 싶었어요.
그럼 칠성사이다 제로.
네, 계곡 입수할 기회가 안 돼서 일단 입수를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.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.
뭔가 가는 길도 되게 좋을 것 같아.
구독자 배우 정우성입니다. 55년 만에
왠지 진짜
고맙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30km 과속.
좋은 화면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좋은 장면? 이럴 때는요, 어린애가 따로 없죠. 진짜 설렌다. <laughs> 멋스러운 시골. 와, 너무 멋있다. 시골 진짜 멋있다. 뭔가 이 자연스러움은 따라갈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하늘, 하늘. 우와, 멋있어, 하늘. 이럴 수 없잖아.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거지? 음악이 너무 경쾌하다. 좋다. 우와, 여기도 가로수 예뻐. 와, 예쁘다. 짝, 궁짝, 궁짜자, 궁짝. 좋네. 양봉. 이 원시림, 이 철원 쪽 있는 이 부근 쪽에는 철원이나 전국 연, 너무 좋다.
약 700m 앞 고가 교차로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길이 이뻐. 모가국수가 있다. 이건 이 장국수? 아, 여기도 맛있겠다. 여기 좋아졌다. 예전에는 진짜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. 오. 와, <gasps> 몇 평이야? 이건 관광 안내도가 있네. 와, 이렇게 놀러 갈 데가 많네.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다. 사람들이 여기 차를 많이 세워놔서 여기가 스팟인 것 같은데 계곡 있네. 그렇구만. 여기는 무슨 숲길 같은데. 아, 저쪽 사유지인가 보다. 출입 금지라고 돼 있어. 왜 다 사유지야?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나? 모기 조심해야겠다. 오늘 입수할 수 있을지 사유지라고 써있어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건지 모르겠다. 아닌가? 여기 가도 되는 거 무서워. 배 나올 것 같은 얘기. 계곡물 입수.